제가 고등학교 때 가장 감명 깊게 보았던 영화 한 편이 있습니다. 어쩌면 저의 목회적인 방향과 생각을 세우는 데 영향을 미쳤던 영화이기도 하죠. 성 프란체스코라는 영화입니다. 그는 중세의 위대한 수도사였습니다. 이탈리아의 작은 마을 아시시에서 출생한 이 프란체스코는 그의 아버지 부자 상인이었던 그 아버지 밑에서 평탄한 삶들을 살아갑니다. 아버지의 재력으로 화려한 연애와 또 잔치를 즐겼고요. 그리고 그를 사랑하는 여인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항상 가슴에 채워지지 않는 그 어떤 허무함을 가지고 이 프란체스코가 살아가게 됩니다. 어느 날 그가 길을 가다가 한 문둥병 환자를 보게 됩니다. 지금은 우리 한센시병들이 이제는 워낙 치료제도 좋아지고요. 옛날 같지가 않죠. 일찍 치료하면 그렇게 흉측하지 않지만 옛날에 문둥병 환자라는 것은 천형이라 여겼습니다. 하늘이 내린 형벌이라는 거죠. 아무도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고 가까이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를 본 그 순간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네가 가서 저 문둥병자를 안아주고 그리고 그의 상처에 입을 맞추라는 그런 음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날 그 문둥병 환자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그 프란체스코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그와의 만남은 프란체스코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프란체스코는 그 즉시로 집으로 돌아가 자기의 종들을 해방시키고요. 그리고 집의 것들을 가져다가 가난한 자들을 나누어 주고 그리고 그들을 먹이고 돌보기 시작합니다. 그의 아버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들이 이상해졌으니까요. 그 아들을 막기 위해서 오히려 그 아들을 세상의 법정에다 고소를 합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함부로 썼다라는 죄목이었습니다. 프란체스코는 그 법정에서 아버지가 준 그의 옷마저 다 벗어버리고 벌거벗은 몸으로 그 법정을 뛰쳐나옵니다. 그리고 그와 뜻을 같이 하는 몇몇 사람과 더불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탁발 수도회를 창설하죠. 그것이 바로 성 프란체스코 수도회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카톨릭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때는 교회가 그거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때는 다 같은 초대교회부터 일어난 교회였어요. 문제는 뭐냐면 교회가 사실은 섬김을 잃어버리고 가진 자들의 교회가 되고 권력자들의 교회가 되었다는 거죠. 그러한 상황 속에서 프란체스코는요, 오직 세상의 모든 소유욕을 버리고 섬김으로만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수도회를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이 영화가 저를 흔들었던 이유는 아마도 제가 그때 목회자의 소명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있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주 특별한 사람들을 가끔 만나게 됩니다. 바로 그들은 다름 아닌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에요. 저는 차인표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제가 한번 어디선가요 무슨 방송 프로그램에서 나온 차인표를 보고 제가 그의 진심을 알게 됐어요. 그야말로 드러내지 않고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자랑하지 않아도 가장 기독교인처럼 살아가는 사람이구나. 그가 해주었던 그 나눔들, 구제들, 기부들, 그리고 정말 어려운 이들을 위하여 돌보는 그의 이야기들을 그의 아내와 함께 제가 보면서 나와서 그 방송 내내 기간 동안 예수님 얘기 한 번도 하지 않았고 하나님 얘기 한 번도 하지 않았지만요. 누가 보아도 아, 저가 예수장이구나. 예수 믿는 것은 저렇게 믿는 것이구나. 이것을 보여주게 되더라는 거예요. 생각 속에 있는 사랑이 구체적으로 표현되는 방법이 바로 섬김입니다. 기독교인으로 산다는 것은요, 세상을 향한 섬김으로 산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 곧 성탄이 다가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오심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섬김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처럼 인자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자기의 몸을 대속의 제물로 주기 위함이라. 예수의 오심이 섬김을 위함이라는 거예요. 섬김은 그래서 기독교의 신앙에 있어서 작은 한 부분이 아니에요. 수많은 기독교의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 섬김이라는 작은 부분이 아니에요. 섬김은 기독교의 전부와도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한 섬김이 없었다면 오늘 누가 우리 가운데 누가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섬김이라는 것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clears throat> 세상은 군림하고 싶어하죠. 군림하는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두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남 위에 군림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돈을 버는 것, 좋은 대학을 가는 것, 좋은 직장을 갖는 것, 권력을 갖는 것도요, 결국은 대접받기 위함이에요. 군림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섬김이라는 말은 항상 불편해요. 대접받는 거, 남들 위해 쓰는 거, 지배하는 거, 다스리는 거, 이거는 좋은 거예요. 이거는 우리에게 익숙해요. 하지만 섬김이라는 말 자체는요, 우리에게 불편함을 줍니다. 왜냐하면 그 말 자체가 오늘날 세상이 추구하는 방향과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예수님은 대접받고 군림하는 인생에게 선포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43절과 44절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세상에는 군림하는 자가 큰 자지만요, 교회에서는 섬기는 자가 큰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요, 겸손하고 겸허한 자가 큰 자예요. 자기를 낮출 줄 아는 자가 으뜸이 되는 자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크게 되기를 원하고 으뜸이 되기를 원한다면요, 먼저 섬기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충분히 섬김을 받으실 수 있는 분이셨어요. 그럼에도 그분은요, 섬기는 자가 되셨습니다. 자기의 생명까지 내놓으셨잖아요. 크리스마스는요, 행복하고 기쁨과 웃음이 있지만 동시에 거기에는요, 슬픔과 눈물이 있어요. 주님은 오실 때부터 죽기 위하여 오신 거예요. 주님은 이 땅에 오실 때부터 온 인류를 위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거죠. 태어나심의 목적이 우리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은혜가 넘치고 성령이 충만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로 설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물질이 많았던 교회였습니까? 사람이 많은 교회였습니까? 인재가 많은 교회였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은과 금은 우리에게 없거니와. 은과 금은 없었어요. 그럼에도 초대교회는요, 세상을 바꾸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초대교회는 군림하지 않았습니다. 가진 자들은 자신의 것을 팔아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도왔습니다. 그러면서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사회에서 소외받고 버림받은 이들을 돌보았죠. 바로 그들의 대표가 고아와 과부와 그리고 나그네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문둥병 환자들을 초대교회는 먹이고 돌보아 주었습니다. 초대교회는요, 교회 건물 짓는 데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성도의 숫자나 헌금의 액수를 늘리는데도 초대교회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최대 관심사는 딱 한 가지였어요. 어떻게 하면 주님께서 그러하셨듯이 우리도 세상을 섬길 수 있을 것인가. 그랬더니 세상이 오히려 교회를 존중하고 교회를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존경하기 시작했어요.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의 진짜 힘과 교회의 능력이 어디서부터 오느냐는 거예요. 그것은 섬김이에요.
오늘날 한국교회 물질이 많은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뭐 사랑의 교회나 또 명성교회나 소위 말해서 mega church들은요, 1년의 예산이 수십억씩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상이 그들을 두려워합니까? 세상이 대형 교회들을 두려워하고 그들을 존경하고 그들을 존중합니까? 아니에요. 세상은요, 교회가 얼마나 많은 물질을 가졌느냐, 교회가 얼마나 화려한 건물을 갖고 있느냐, 그것을 보는 게 아니에요. 세상이 교회를 존중하고 교회를 인정하는 것은 그 교회 안에 섬김이 있느냐는 거예요. 섬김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이 가진 최고의 힘이자 능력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세상은 어떠한가요? 강한 자가 존경받는 세상입니다. 겸손한 것은 힘없는 자의 자기 변명이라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죠. 세상이 참 이상해요. 사람이 조금 온유하고 사람이 양보하고 사람이 희생하면요, 그 사람을 우습게 보기 시작을 하죠. 제가 목회를 하면서 많은 목회지들을 돌아다녀 봤잖아요. 근데 참 저도 간혹 그럴 때가 있어요. 그 목사님이 성질 팍팍 내고 인상 팍팍 쓰고 그리고 막 강하게 막 푸시하고 난리치면 성도들이 또 오히려 말을 잘 들어요. 근데 목사가 그냥 편하게 얘기하고 부드럽게 얘기하고 쉽게 얘기하면요, 그 말을 잘 안 들으려고 해요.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우리 안에 본성이 그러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요, 강자가 군림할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돈이 많으니까 군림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 사람은 권력이 높으니까 군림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세상이 보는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달라요. 하나님의 교회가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교회마저도 섬김이 아니라 군림하려고 한다는 거죠. 지역 속에서 섬기는 교회가 아니라 군림하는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들이 지역과 갈등을 빚습니다. 지역에 있는 교회인데요, 그 지역이 교회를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교회를 비난합니다. 교회가 무슨 일을 하려고 하면 그 길을 가로막습니다. 우리 교회 주차장이 있어요. 닫아둘 수도 있죠. 근데 개방을 우리 교회가 했습니다. 뭐 아무런 터치도 안 하고 그냥 다 교회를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았어요. 주중이 되면 우리 교회 주차장이 꽉 차요. 여기 장 보러 오는 사람들, 또 이제 이 지역에 일 보러 오신 분들, 또 앞에 은행 오신 분들, 그리고 뭐 지역에 또 오신 분들이 다 우리 교회에다가 차를 세우고 갑니다.
근데 참 사람들이 이상해요. 이것은 교회가 섬긴 거잖아요. 이거는 교회가 닫아둘 수도 있는데 열어놓은 거잖아요. 세상인을 위한 나눔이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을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권리라고 여깁니다. 그리고는요, 난리 법석을 해놔요. 여러분들 교회 한 번씩 제가 주중에 계속 청소를 주차장을 돌아요. 별의별 게 다 쌓여져 있어요. 담배 꽁초부터 담배 갑을 통째로 버리고 먹다 먹은 쓰레기 봉지까지 사방 잔디밭에다가 던져놓고 가는 사실은 이들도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다시 문을 닫아야 될까요? 그래, 저런 꼴 보기 싫으니까 교회 다시 문 닫어. 우리가 손해볼 게 뭐 있어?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섬김은요, 우리가 시작할 때부터 알고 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섬김으로써 대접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교회를 세상을 섬겼다고 우리가 칭찬받는 거 아니에요. 세상이 알아주는 것도 아니에요. 잘했다고 말해주지도 않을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섬겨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세우신 목적이고요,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신 이유라는 것입니다. 가정은 가정을 섬기는 자입니다. 회사의 대표는 회사와 직원들을 섬기는 자예요. 나라의 위정자들은요, 국민과 민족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죠. 저는 우리 아델리안교회가 이런 섬김 있는 교회로 든든히 세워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우리는 주님처럼 섬기기는 어려워요. 우리 가운데 누가 예수님처럼 자기의 생명까지도 내놓을 수가 있을까요? 그건 쉽지가 않죠. 섬김은요, 그래서 작은 것부터 시작되어야만 합니다. 섬김은 따뜻한 마음으로 시작됩니다. 남들의 아픔에 공감해 줄 수 있는 마음, 우리는 그것을 섬김이라고 부릅니다. 성경은요, 말세가 되면 사랑이 식어질 것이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0절부터 12절은 말세 징조에 대한 주님의 예언이었어요. 제자들이 묻습니다. 말세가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세 이야기를 쭉 얘기하셨어요. 바로 그것이 24장 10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모습 아닙니까? 오늘날 가정들이 깨지죠. 부모와 자녀들이 원수가 됩니다. 형제와 형제들이 원수가 되죠. 사방의 이단들이 득세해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어요. 말세의 모습이죠. 그 다음에 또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어떻게 되리라? 식어지리라. 말세의 모습이에요. 말세가 되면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게 될 거라는 거예요. 요즘 주위에서 이러한 따뜻함을 찾아보기가 점점 어렵습니다. 많은 이들이 굳어지고 냉소적이고 냉담해져 있어요. 무엇을 보아도요, 그것을 그대로 보지 않습니다. 꼬아서 보고 비틀어서 봅니다. 좋은 일이 생겨도요, 그것을 좋게 받아들이지 않아요. 거기서 비난할 것들을 찾고 그리고 다른 것을 보려고 하죠. 다 자기의 주위에 딱딱한 울타리를 치고 담을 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접근을 막고 살아갑니다. 이해는 가요. 왜? 자꾸 사람을 만나면 상처를 입으니까요. 오늘날 교회 안에도 상처 입은 심령들이 많아요. 저한테도 그런 얘기들을 나누는 분들이 많아요. 사람들 만나니까 상처받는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사람들을 만나면 상처받습니다. 우리가 서로 다르게 살아온 사람들이잖아요. 혈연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 만나다 보면 때로는 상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를 치유하는 것도 만남이에요. 여러분, 좋은 사람을 만나십시오. 은혜스러운 사람을 만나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만나십시오. 우리의 상처와 눈물 주께서 다 치유하여 주실 것임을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 우리는 조금 더 따뜻한 인생이 되셔야 됩니다. 그게 섬김이에요. 저는 우리 아델리안교회가 이러한 눈물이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요? 예수님은요, 눈물이 많으셨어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몇 번이나 우셨다라는 기록이 등장을 하죠. 주님은요, 가슴 아픈 일, 그리고 안타까운 일을 보시면요, 함께 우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해서 전능하신 하나님만 보는 게 아니에요. 그분은 우리와 같은 마음을 갖고 계셨습니다. 사복음서에 보면 그런 주님의 눈물이 기록되어 있죠. 주님께서는 당신을 따라다니며 이리저리 몰려다니는 그 많은 군중들, 가난한 자들을 보시면서 가슴 아파하며 우셨습니다. 그들을 인도할 목자가 없음에 안타까워하시며 우셨습니다. 주님은 심판당에 멸망할 예루살렘을 생각하며 우셨어요. 이제 곧 우리가 AD 70년이니까요. 몇십 년 후면 완전히 로마에 의해서 멸망당해질 그 예루살렘 도성을 생각하며 우셨어요. 주님은 세상을 떠난 나사로를 생각하며 우셨습니다. 주님은 세상에서 버림받고 멸시받는 몸 파는 여인 마리아를 감싸주셨고요. 지탄받는 세리 삭개오의 집안에 들어가셔서 기꺼이 그들을 품으셨습니다. 주님은 사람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들의 중심을 보시고 그들을 안아주셨습니다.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분에게 따뜻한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들이 주님 곁을 찾기 시작한 거죠. 저도 항상 행복한 교회를 꿈꿉니다. 저는 제가 바라는 교회는 대형 교회가 아니에요. 수천 명, 수만 명을 모이는 교회의 목회자를 저는 한 번도 꿈꾼 적이 없었습니다. 물질이 많은 교회도 아니고요. 그리고 세상에 영향력이 많은 그런 특별한 어떠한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상위 1%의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교회를 바라는 것도 아니에요. 저는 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성도들이 행복하기를 바라요. 목사가 행복하기를 바라요. 그런 교회이기를 원해요. 주일이 되면 주일이 돌아오는 것이 행복한 성도들이 많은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성도들이 되십시오. 예배하는 것이 즐거운 성도들이 많은 교회, 다른 성도들을 만나는 것이 기다려지고 그리워지는 교회, 한 영혼을 구원하는 그 구원의 감격으로 벅차하는 교회, 이게 행복한 교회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아닙니까? 이것이 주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 이 주님의 마음으로 따뜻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들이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 사랑을 담으시고 은혜를 담으십시오. 그것이 바로 섬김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 은혜를 더하시기를 원합니다. 섬김은요, 그렇게 완성되어지는 겁니다. 요한일서 3장 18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과 혀로 사랑하는 것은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행함, 그것을 행함과 진실함으로 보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한 해 동안 교회가 여러 가지 구제와 선교 일들을 했죠. 선교사님들을 지원했습니다. 여러분의 선교사님들을 우리가 후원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교회와 고려인 교회들을 후원하고요. 그리고 알게 혹은 모르게 또 구제 일들을 했습니다. 교도소 선교와 군선교에 후원을 했죠. 힘든 이웃들을 위하여 우리가 가진 작은 것들을 나누려고 애썼습니다. 부족하지만 그것이 시작이 되어서 우리 내년에는 우리 아델리안교회가 더 큰 헌신과 더 큰 섬김으로 나아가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한 라디오에서 그런 말을 들었어요. 우리가 예전에 그런 말을 많이 했잖아요. Love is, Love is. 사랑은 뭐뭐뭐뭐뭐다. 우리 티에다가 그 답을 붙이는 건데요. 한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Love is touch. Love is touch. 사랑은 만져주는 거라는 거예요. 사랑은 온기를 나누는 거라는 거예요. 사랑은 나누는 것이라는 거죠. 정감 어린 손길을 나누는 것이 사랑이고 그것이 섬김이라는 거예요.
말로도 사랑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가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해야 되지만 여러분, 말로도 행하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섬김은 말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교회를 세우고 성도를 세웁니다. 가정을 세웁니다. 직장을 세우고요. 기업을 세워요. 그것이 따뜻한 말 한마디예요. 우리가 하는 말들 가운데 따뜻한 말, 행복한 말, 여러분들 즐거운 말, 복된 말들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 비수를 꽂는 말로 서로에게 상처를 줍니다. 아픔을 주는 말들을 하고 살아간다는 거죠. 누구 말처럼 사랑하며 살아도 부족한 인생이건데 우리는 왜 여러분 이러한 이 귀한 삶들을 아픔과 상처와 눈물로 망가뜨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말 한마디 속에 섬김이 있어요. 그 말 한마디가 누군가를 일으켜 세울 겁니다. 그 말 한마디가 누군가를 소망을 꿈게 할 겁니다. 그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에 박힌 못들을 뽑아내고 그거의 그 상처를 어루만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따뜻한 말 한마디는 너무 좋아요. 세상에 우리가 세 마디 말만 잘하면 세상이 항상 행복하다 그러죠. 가정이 행복하다 그러죠. 무슨 말일까요? 고맙습니다라는 말 한마디예요. 감사합니다라는 말 한마디예요. 그리고 미안합니다라는 말 한마디예요. 이 말 한마디를 못해서 우리는 관계를 망가뜨려요. 이 따뜻한 말들이 세상을 살리는 거죠. 한번 해볼까요? 우리 옆 사람들에게 우리 따뜻한 말 한마디, 뭐 난로, 연탄 이런 거 말고 따뜻한 말 한마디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응? 따뜻한 말 한마디. 사랑합니다도 좋고요. 행복하십시오도 좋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우리의 얼굴에 웃음을 짓게 하죠. 벌써 여러분들의 얼굴이 다르잖아요. 따뜻한 말 한마디 함께 나눌 때 우리의 얼굴이 달라지는 것. 이것이 섬김 아니겠습니까? 저는 교회 몇만 명을, 교인들을 몇 명을 거느리고 세계를 다니며 말씀을 전하는 그런 부흥사, 목사님들이나 부흥사들보다 섬기는 이들, 그리고 그런 분들의 글을 읽으면 눈물이 나고 감동을 체험합니다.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지만요, 오늘도 이 세상에는 가난한 자들, 어려운 자들, 장애인들, 노숙자들, 병든 자들, 그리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이들, 그런 이들을 위하여 섬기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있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섬김이 어찌 쉬울까요? 그것이 어찌 간단한 삶일까요? 세상에 누구도 섬김의 삶이 행복하고 즐겁지만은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그 일을 해야 되는 이유는 간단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clears throat> 섬김을 받기 위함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습니다. 가난 자들을 사랑하셨고 그리고 세리와 몸판이들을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이들을 위하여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멸망당할 인생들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친히 자기의 생명을 바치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이요, 성도가 존재하는 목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합니다. 올해보다 내년 한 해는 우리 아델리안교회가 더욱더 섬김과 나눔으로 채워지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위대한 섬김의 이야기가 우리 아델리안을 통해서 이 지역을 향한, 광주를 향한 아름다운 섬김의 열매가 나타나는 그런 교회와 그리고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